2025년 통일교육주간 개막식에서 야외 행사라는 이유로 애국가를 1절만 부른 점에 대해 깊은 아쉬움을 느끼어 이 민원을 다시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야외 행사라는 현실적 제약은 이해합니다. 그러나 통일교육주간이라는 엄중하고도 상징적인 행사에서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통일에 대한 염원이 담긴 애국가를 1절만 부른 것은 국민 의례로서 그 상징성과 진정성을 충분히 살리지 못한 기획이었습니다. 애국가 완창을 가치로 표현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4절까지 부르기는 한민족의 역사와 미래를 담아낸 100년짜리 약속서에 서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애국가에는 독립의 역사, 통일의 염원, 민족의 의지와 미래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에 통일을 주제로 한 행사에서야말로 형식적 절차로서가 아닌 의지의 선언으로서 애국가 완창이 반드시 필요합니다.